기아의 유보. 근데 차량 지금 주행 가능 거리가 이제 뭐 397km, 기름이 이만큼 남아있다, 시동 다 꺼져 있다, 지금 이런 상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이제 여기 보시면 원격 제어라고 있어요. 원격 제어를 눌러서 이제 원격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스마트 키로는 원격 시동밖에 안 걸리는데, 자, 또 보면 스마트 키로 또 원격 시동을 걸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잠금키, 이제 잠금키 누르시고 이쪽에 이 홀드 버튼 누르면 걸려요. 자, 보여드릴게요. 이 유보, 이 어플을 사용하게 되면은 뭐 문 열기, 문 잠금, 창문 열기, 창문 닫기, 뭐 엄청 공조 설정까지 할 수 있어요. 자, 해볼까요 한번? 자, 공조 설정 가서 더우니까 온도는 제일 로우로 맞추고, 그 다음에 시동 유지 시간은 뭐 짧게 할게요. 바로 탈 거니까 한 4분 정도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열선 하면은 이렇게 마이너스 누르면은 3이 됩니다. 자, 저장했습니다. 하고 나서 엔진 스타트를 한번 누를게요. 자, 아까 저장한 대로 다 나왔죠. 그래서 이제 완료를 눌렀습니다. 그러면은 자, 이렇게 된다. 자, 제가 깜빡 잊고 집에 지금 조명을 켜고 왔거든요. 근데 그 조명 킨 거를 카투홈 서비스를 통해서 끌 수가 있어요. 자, 들어가시면 자, 업데이트 중입니다 라고 뜨고요. 보시면은 스마트 플러그 켜짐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지금 이 스마트 플러그가 집에 있어요. 스마트 플러그로 통해서 그 조명에 콘센트가 꽂혀져 있는데 지금 켜져 있다고 나오죠. 켜져 있다고 나오니까 이거를 누르게 되면요, 이렇게 누르면은 자, 이렇게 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집에 있는 전기가 꺼진 거예요. 그 조명이. 정말 스마트한 세상입니다. 스마트한 세상. 자, 저는 지금 K7 프리미어 3.0 가솔린 모델 지금 시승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차량을 타고 느낀 지는 이제 벌써 이제 일주일이 다 됐어요. 일주일 동안 제가 주행을 해보면서 많은 부분을 많이 느껴봤는데, 그냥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솔직히 이 가격대에 이만한 차 없다라는 게 정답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K9하고 좀 비교를 하게 되면, 그러니까 예전에 K7이 지금 프리미어가 되기 전에는 K9과 K7의 그런 확연한 격차가 있었습니다. powertrain을 떠나서 딱 봤을 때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잖아요. 그런 걸 여러 가지 봤을 때는 좀 확연한 차이가 있었지만, 요번에 K7 프리미어로 넘어오면서 특히 실내 같은 경우는 K7과 K9 차이가 크지 않을 정도로 엄청나게 고급스러워졌습니다. 정말 진짜 고급스러워요. 실내 자체가. 그러니까 이런 우드 트림도 무광 우드가 되면서 더욱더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요번 K7 프리미어가 되게 좀 좋은 건 뭐냐면 고급스러우면서도 노티가 안 난다는 거예요. 되게 실제로 젊은 층들한테도 상당한 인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정말 제가 칭찬해주고 싶은 건 뭐냐면, 보통 국산차 같은 경우는 디스플레이 각도가 완전히 세워져 있습니다. 거의 직각 수준으로. 근데 K7 같은 경우는 살짝 누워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조작 편의성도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운전자가 디스플레이를 봤을 때 시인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쉐린 이제 승차감 타이어가 적용됐다 보니까 노면 소음도 거의 안 올라오고요. 그러니까 되게 지금 엄청 정숙해요. 진짜 정숙하고, 그러니까 승차감도 되게 편안합니다. 되게 하차 세팅 자체가 완전히 승차감 위주, 편안함으로 소프트하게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편하네요, 승차감이. 이 스티어링 휠의 그립감 자체가 가죽 느낌은 괜찮아요. 가죽 느낌은 괜찮은데 좀 그립감이 좀 얇습니다. 얇은 부분이 어떻게 보면 좀 그립감을 두툼한 걸 좋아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게 좀 너무 얇지 않나라는 또 그런 느낌도 받을 수가 있고요. 이런 공조 시스템 있잖아요. 이런 공조 center fascia 버튼들 자체는 되게 호불호가 많이 갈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뭐 돌리는 방식이냐 버튼을 누르는 방식이냐, 그거는 이제 자신이 편한 쪽을 선택하면 되는데, 그런 거야 운전자가 적응하기 나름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고요. 또 이제 요번에 이제 추가된 후측방 모니터 시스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습니다. 국내 차종들 중에서 가장 좋은 기능은 제가 볼 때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일단 또 후측방 모니터 시스템은 정말 기가 막혀요. 그러니까 후측방 모니터 시스템 같은 경우는 일반 도심보다는요, 일반 도심 주행보다 고속 주행에서 더 편리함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통풍 시트가 굉장히 차갑습니다. 그러니까 차량들마다 뭐 가죽 재질도 틀리고 가죽의 두께도 틀리죠. 시트 두께 틀리다 보니까 이 통풍 시트의 체감이 정말 차량마다 다 달라요. 같은 브랜드 차량이라도 각각 느껴지는 통풍 시트 느낌은 다 다릅니다. 근데 K7 프리미어에 느껴지는 이 통풍 시트 느낌은 정말 시원해요.
또 가죽 같은 경우도 이제 나파 가죽에다가 이런 퀼팅 자체가 또 들어가다 보니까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그러니까 외관에서는 딱 누가 봐도 페이스리프트가 된 그런 느낌이에요. 외관에서는 정말 딱 페이스리프트가 정말 잘 된 그런 케이스 같은데 실내를 봤을 때는 정말 풀 체인지 같은 그런 느낌을 줍니다. 특히 요번에 이제 전자식 기어 노브가 변하면서 이렇게 딱 운전을 할 때 잡잖아요. 기어 노브를 잡았을 때 느낌 자체가 굉장히 좋아요. 느낌 자체가 아주 좋습니다. 이 녀석의 운동 성능을 봤을 때는 기존의 뭐 그랜저나 기존 K7의 3.0 가솔린 엔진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되게 달라졌다는 느낌은 거의 안 들고요. 미션 자체가 약간은 좀 연비 위주로 세팅이 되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 변속이 상당히 빨라요. 자, 그럼 한번 스포츠 모드로 한번 놓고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PM이 그냥 쭉쭉 올라가요. 확실히 가속감은 좋습니다. 근데 하지만 뭐 스포츠 모드를 한다 해서 이렇게 뭐 sound generator가 들리는 건 아니고요. 엔진 자체가 조금 더 파워풀한 그런 반응은 확실히 보여주네요. 그러니까 확실히 컴포트와 스포츠 모드에서의 엔진 자체 반응 자체는 확실히 다릅니다. 또 이 스티어링 휠 자체도 굉장히 묵직해지고요. 승차감도 조금은 더 하드해지는 그런 모습이 있네요. 그러니까 컴포트 모드와 스포츠 모드의 차이가 어느 정도 갭이 좀 있습니다. 괜찮네요 그래도. 하지만 이제 뭐 스포츠 모드를 켜고 좀 더 이제 스포티한 주행을 했을 때는 당연히 연비는 팍팍 내려가죠. 지금 봐도 그냥 굉장히 편하네요. 굉장히 편하네요. 시트도 편안하고, 그러니까 시트는 정말 편안하지만 약간 좀 몸을 잡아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고속 코너링에서는 차체 자체는 정말 안정적으로 돌지만 시트가 몸을 잘 잡아주지 못하다 보니까 약간 조금은 불안한 느낌이 있고요. 그러니까 웬만한 요철을 지났을 때 느낌 자체가 뭐 이렇게 거의 운전자에게 데미지를 많이 안 줘요. 특히 이제 뭐 과속 방지턱을 넘을 때나 좀 큰 요철을 만났을 때 차가 되게 출렁이는 걸 많이 볼 수가 있어요. 브레이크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좋습니다. 브레이크도 잘 들어요. 브레이크도 되게 좀 소프트하게 듣지만 그래도 제동 자체가 밀리는 느낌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지금 K7 같은 경우는 가장 기대되는 트림은 바로 2.5 가솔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뭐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이미 좋은 평가를 받았죠. 이제 K7 프리미어 하이브리드가 나오게 되면 그 차량도 정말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근데 2.5 가솔린 모델이 새로 출시가 됐죠. 2.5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저속에서는 MPI 방식이고 고속에서는 GDI 방식을 이제 사용을 하는데 개인적으로 그 엔진이 가장 기대됩니다. 이제 내비게이션이
돌출형이 아니고 매립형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앞에 이 전방 시야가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위에 아무것도, 대시보드에 아무것도 이렇게 대시보드 이렇게 평평하다 보니까 전방에 대한 시인성도 굉장히 좋고요. 편안한 세단, 편안하게 타는 차라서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패밀리 목적성도 굉장히 좋아요. 2열 공간이 워낙 좋기 때문에 그래서 패밀리성도 정말 좋고요. 트렁크 공간도 매우 넓으니까. 그리고 또 디자인 자체가 젊은 층 남성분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그런 직선미가 살아있는 그런 디자인이잖아요. 그래서 전체 실내라든지 외관을 봤을 때 정말 어떻게 보면 옛날에는 K7 자체가 조금 올드한 느낌이 없잖아 있었지만 지금 나오는 K7 모델 같은 경우는 정말 되게 고급스러우면서 세련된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시승을 하면서 또 여러 지인들도 많이 태우고 많이 보여주고 했지만 그냥 여성분들은 그냥 좀 멋있네 라고 하지만 남성분들이 되게 좀 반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K7 프리미어에 와, 차 진짜 대부분 반응이 와, 차 진짜 멋있다, 실내 정말 괜찮다 라는 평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좀 고RPM을 쓰게 되면은 연비 자체가 팍팍 떨어집니다. 연비 수치가 팍팍 떨어지는 걸 모습을 볼 수가 있고, 그러니까 연비 운전을 하실 거면 정말 2000rpm 밑으로만 계속 발급 컨트롤 하셔야 연비가 좋아지고요. 자, 이런 코너에서도 괜찮아요. 느낌이. 하지만 민첩한 코너링은 아닙니다. 되게 좀 묵직한 느낌이에요. 왜냐하면 이 녀석 같은 경우는 또 전장도 되게 길죠. 4.9m고 코너 자체가 민첩함은 없습니다. 없지만 그래도 롤이 심하다거나 좀 불안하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전혀. 그래도 3.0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는 그 특유의 자연흡기 엔진의 매력을 충분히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지금도 고속 주행을 하고 있는데 고속 안전성은 정말 좋습니다. 그러니까 외부에서의 소음 차단도 굉장히 잘 되고요. 굉장히 좋고, 그러니까 운전하기 정말 편하네요.
스티어링 휠 우측에 보시면 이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 누르게 되면
차량이 핸들만 조작을 해요. 핸들만 조작하고 운전자는 악셀과 브레이크, 페달만 조절하면 됩니다. 되게 편안합니다, 이것도. 그러니까 약간 이거는 주행 중에 코를 판다거나요. 코를 판다거나 아니면 잠깐 코를 판다거나 잠깐 스트레치 한다거나 그럴 때 유용한 기능이에요. 그러니까 버튼 한 방으로도 바로 이렇게 좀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크루즈 버튼만 누르고 나서 이제 세팅을 해주면은 이제 자, 반자율 주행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편안합니다. 정말 차선도 정말 인지 잘하고, 특히 핸들을 잡으라는 경고 메시지 주기가 굉장히 길어요. 지금 제가 거의 지금 약 3km 정도를 계속 지금 한 번도 안 잡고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만 봐도 지금 현재 K7 프리미어에 적용된 smart cruise control 기능 자체는 기술력에 대한 완성도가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또 이렇게 지금 클러스터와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정보가 잘 나타나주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편하네요.
자, 이제 앞쪽에 이제 브레이크를 잡으니까 얘도 속도를 잘 줄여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진짜 편안하죠. 아주 똑똑하게 잘 잡아주고 있어요.
이 기능을 켜고 나서 핸들을 잡으라는 주의가 좀 빨리 떼면 좀 짜증나요, 솔직히 얘기해서. 그러니까 물론 그게 이제 운전자한테 방심을 하지 말라는 메시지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이 정도는 그래도 좀 가줘야 그래도 운전자가 좀 편의성을 느끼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차선을 잡는 느낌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예전에는 약간 좀 차선 치우치게 되면은 차선을 가운데로 올 때까지 그 느낌 자체가 좀 약간의 이질감이 들었는데, 요즘 나오는 이 기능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정말. 그러니까 체감으로 느낄 수 없을 정도만큼 진짜 부드럽게 잘 잡아줘요.
자, 저기 터널이고 창문 열려 있습니다. 자, 과연 잘 닫힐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올라오죠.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위해서 외부 공기를 차단한다고 뜨면서 자동으로 딱 닫혀줍니다. 아, 정말 이런 부분들은
잘 만들어진 차량이다라는 게 확실한 것 같아요. 2열에 대한 편의 옵션을 제외하고 나서 나머지 부분을 봤을 땐 정말 K9이라는 플래그십 세단과 비교를 했을 때, 견주어 봤을 때 거의 뒤처지지가 않아요. K9이 약간은 좀 가격적인 면이나 크기가 부담스러우신 분들한테는 정말 K7 프리미어만큼 좋은 대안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지금 한 거의 100km 정도 주행을 했는데 연비가 13.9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고속주행이 대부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정체가 좀 많았습니다. 많았는데도 그래도 이 정도 연비면은 정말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네요.
자, 이렇게 지금 7일 정도, 7일 동안 프리미어 3.0 가솔린을 시승을 해봤습니다. 영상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4천 초반의 가격으로 이 정도 공간과 옵션을 누릴 수 있는 차량은 정말 없어요, 솔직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 정도 옵션과 이 정도 크기로 수입차를 가게 되면 못해도 7, 8천대 가격이 형성이 되겠죠. 거의 어떻게 보면 2배 가격이 될 텐데, 그런 면을 봤을 때는 정말 가성비 정말 좋은 차량이고, 또한 이제 요즘에 기아자동차가 디자인에 대한 평가가 되게 높잖아요. 많은 특히 젊은 층들이 기아 디자인을 보면서 아, 정말 우리나라 국산차의 디자인 자체는 정말 기아자동차가 이거다 라는 거를 저도 직접적으로 경험해 보니까 정말 그게 와닿았던 그런 시간이었고요.
자, 지금까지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되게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